제가 좀 얘를 좀 아, 얘가 신고한대요, 저를. 뭐 게임에서 스폰 킬 한다고 어 죽인다. 아, 죽인대. 그 신고한다고? 이거 완전 나쁜 놈 아니야. 이게 노부답이죠? 그래서 제가 글? 노답 이라고 했어요. 에휴, 요즘 말셉니다. 일단 일단 이렇게 알려드렸고, 얘 닉네임을 못 봤네. 그러고 보니 닉네임을 못 봤죠? 경찰에 신고한대요. 아, 진짜 저 무조건 잼민이다 이거. 나도 잼민이지만. 뭐야? 일단 어, 일단 오 대 오로 하고 한번 스폰 킬 좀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 다른 거 낄까? 아니야. 내 사랑 엠버. 어, 제이스. 제이스. 야, 제이스래. 레이, 나이스.
이것만 있으면 다 발라버릴 수 있다 이 말이야. 정말 키트 좀. 와, 한나, 나 멤버 한나, 어, 바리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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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리안인데 바바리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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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리안이 세 명. 이거 잘만 하면 이길 수도. 같이 가. 아, 잠깐만. 장비 좀 맞추고. 근데 진짜는 아니겠지. 좀 겁난다잉. 그 잼민이인지 모르겠지만 좀 무섭습니다. 거짓말하는 잼민이가 있긴 하지만. 뭐야! 뭐야! 이놈아! 고수냐? 어, 뭐야? 지 발로 떨어졌니? 에휴. 어? 좋아. 또 오기만 해버려. <gasps> 저기 팀 너무 좋은데? 아씨. 게다가 레벨도 높아. 헤이, Haste. 오, 못하는. K 뭐? 어, 얘 이십이 렙이었는데. 나 몇 렙이지? 이십구 렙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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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히 방심한 틈을 노려. 너 뒤졌다, 이제. 너 뒤진 거야, 이제. 아, 너 일로 와. 뒤졌다, 이제. 너 망했어. 어, 뭐야? 우와! 진짜 빡쳐. 아, 개빡친다. 아, 분노의 호흡.
아, 괜히 도발했네. 아, 진짜 개빡치네.
It's fair take your time. 왜?
수빈아, 나 배우하는데 같이 할래? 이거 끝나고?
아니,
왜?
나
어.
그 뭐냐 잠수할 거야.
응. 왜? 어, 잠깐만, 이것들이 미쳤네.
잠수. 아니.
근데 티라미수 케이크죠. 마치 넌 나를 보면 이거 유행 지났지? 아, 맞다. 요게 에스퍼 위스퍼 있다고 좀 까부네. 야, 인마 어디서 씨부려? 오! 오, 내가 죽였네? 내가 너도 내, 내, 음, 너, 너가 날 죽이고 너도 죽고. <gasps> 벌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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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우리 팀워크입니다. Easy, so easy. 어디서 결국 또 하는 거 까불어? 진짜 부수비.
도와줘, 도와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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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무슨 일이고? 이게 무슨 일이고? 오케이. 막았다, 막았다. 일단 막았어. 좋았어, 나 이게. 이제 다 죽었어. 헤이! 헤이, 왔어! 왔다! 어, 뭐야.
Bro. What the fuck?
어! 왜? 왜? 아, 빨리 가! 광해되잖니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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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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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도, 도와줄게. 제발, 제발 죽어라! 제발 죽어! 아, 진짜, 이, 그, 아. 완전. 야! 나이스! 죽겠다, 죽겠다. 진짜 힘들다, 힘들어. 갈게요. 갈 테니까 가. 갈게요. 계속 오네. 나이스. 얘들 오면 바로 꽉 해버린다.
어? 이게 뭐야? 아, 진짜 이거 헛디뎌서. 뭐야? 아, 이 자식들이. 어우, 정말 이 회복충. 야, 이 회복충아. 아, 진짜, 아, 진짜 때리고 싶네. 나이스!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아이고, 이지하네요. 이렇게 비웃어주고. 저놈이 감히 내 친구를 감히 내. 아, 일단 에메랄드부터. 야, 너 좀 혼나야겠다. 아, 진짜. 왜 이래, 정말. 아, 맞다. 얘 위스퍼지. 안 뒤졌지, 너. 나이스, 또. 야, 이거 개사기인데. 역시 여전하구먼요. 여러분, 이거 너무 사기입니다. 꼭 사야 합니다, 이거. 안 사면 손해. 좋았어. 이 각성만 하면 끝이다.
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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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친구를? 야, 일로 와봐. 어, 이거 클라우드? 아, 진짜 이거 귀찮게 됐네. 오케이! 야, 환상의 팀워크네! 육 킬 했습니다. 이제 다 죽었어. 여러분 다 죽을 겁니다, 이제. 왜냐고요? 미래니까, 그게. 너희들의 미래. 아무리 세 명에서 와장창 하면서 때려도 소용없다, 이 말이야. 얼씨구, 얼씨구. 야, 야. 나 도와줄까? 어? 헤이. 안 되겠어. 기지로 가야겠어, 얘들. 흑! 이리 와! 이리 와라고. 야, 이길 수 있다, 이거. 야, 이거 누가 봐도 이길 거 확정이다. 아이고! 나 이거 갈게요, 전. 야, 가자. 뚜뚜뚜뚜. 얘들아, 스폰키. 하! 깝죽대지도 못하는 게. 나갈 것 같은데, 얘. 하하하하! 위스퍼 남았네! 에휴. 함 뜨자. 좀 몇 대 때려주고.
얘 죽었네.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. 나가는 법 모르니? 언제 오나? 언제 오니? 어, 왔다. Let's go! Nice! 아, 좀 깡패조잉. 님 신고! 응, 안 통해. 어, 이제 끊어야지, 친구야. 왜 안 오니? 나이스!
이렇게 약 올려주고 갑니다잉. 아주 아주 병맛이죠. 그럼 전 이만 바이.